이래도.
아! 그냥 길을 만들자.
아!
길을, 길을 만들자.
오우, 씨.
길을 만들자.
야, 성훈아, 너 써고.
빠졌어. 어? 정섭이가 돌을 자꾸 막 느, 드니까 물이 높아져.
야, 길이 없어?
어.
나 뒤에서 살짝만 밀어줘. 갈 수 있어.
아니, 차를 밀어달라고.
응, 차를 살짝 밀어줘.
저 정도는 서버 안 잠기겠다? 어? 미끄럼 탈라고? 좀 잠긴 것 같은데? 야, 돌 왜 이렇게 더 넣자?
오! 오! 봤어? 봤어? <laughs> 경섭이 어디 도망가 비급하게? 정섭아, 안 넣어도 돼.
에? 왜 안 넣고?
내 거가 더 낮은데 그냥 왔어.
어, 없다, 씨발.
<laughs> 아, 이렇게 갈 수 있는. 자, 여기. 자, 여기 내려가세요. 자, 가세요. 저 가는 거 봤죠? <laughs> 풀악셀, 풀악셀, 풀악셀.
와, 씨발!
<laughs>
아, 양말, 아, 씨.
악셀을 밟았어야지. 쭉 가, 그냥 쭉 가, 거기를.
어?
점프하듯이 쭉 가. 정섭아, 지금 내려. 그래. 경섭이 거에 부딪혀서 안 뒤집어져.
아!
<laughs>
아! 와! 야, 야, 야.
자, 음, 비키세요.
너 큰 웃음 줄이야, 오늘 진짜.
정섭씨 비키세요. 안 보여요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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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밟아, 밟아, 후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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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진. <laughs> 오.
알았어. 어.
<laughs> 와, 나왔어, 나왔어. 앞으로, 앞으로, 저쪽으로, 앞으로.